조정래 태백산맥 문학관. 문학은 인간의 인간다운 삶을 위하여 인간에게 기여해야 한다. 소설 태백산맥. 문학기행길. 현부자네 집. 중도 들녘이 질편하게 내려다 보이는 제석산 자락에 우뚝 피읍세워진 이 집과 제각을 본래 박씨 문중에 소유있다. 이 집의 대문과 안채를 보면 한옥을 기본틀로 삼았으되 곳곳에서 일본식을 가미한 색다른 양식의 건물로 한 시대를 반영하고 있는 꽤 흥미로운 건물이라 할 수 있다. 소설에서는 현부자네 집으로 묘사되었다. 그 자리는 더 이를 데 없는 명당으로 널리 알려져 있었는데 풍수를 전혀 모르는 눈으로 보더라도 그 땅은 참으로 희한하게 생긴 터였다. 태백산맥 한 권 십사 쪽. 소설 태백산맥이 문을 여는 첫 장면에서 처음 등장하는 집이다. 조직의 밀명을 받은 정하섭이 활동 거점을 마련하기 위해 새끼무당 소아의 집을 찾아가고 이곳을 은신처로 사용하게 되면서 현부자와 이 집에 대한 자세한 묘사가 펼쳐지게 된다. 소아와 정하섭의 애틋한 사랑의 보금자리이기도 하다.
그 열정적인 활동, 또 자기 고장에 대한 음, 자부심과 긍지를 가지고 많은 분들한테 이렇게 홍보를 하려고 이렇게 해설사에 신청을 하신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재밌습니다. 이렇게 예, 그런 생각을 가지면은 재미있더라고요. 여러분들 하여튼 어, 교육 잘 받으시고 이십삼 기 해설사를 취득하셔서 각자 자기 나름대로 고장에서 자기 고장을 위해서 이렇게 홍보하고 자랑하고 하는 것을 그 열정적으로 해주실 것을 당부드리고 또 뭐 아마 그렇게 하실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 그 태백산맥 문학관은 보통 그 문학관이 사람 중심의 문학관으로 대부분 되어 있어요. 조정래 선생의 태백산맥 문학관과 김제에 있는 아이당 문학관은 책을 중심으로 한 문학관입니다. 아, 태백산맥 문학관, 아마 우리나라에서 책을 중심으로 한 문학관으로서는 가장 규모가 크고, 어, 지금 뭐 몇 년 전에 천만 부 이상이 팔렸다 그러니까 이 열 권의 책이 천만 부면 일억 권이잖아요. 일억 권 이상이 책이 팔렸다는 게 대단한 책이죠. 어, 이곳에 태백산맥 문학관이 들어선 것은 벌교라는 곳이 태백산맥의 주무대이기도 하고 태백산맥의 소설이 시작되는 시점이 이곳입니다. 아, 뭐 다 거의 다 읽으셨겠지만은 정하석이라는 친구가 빨치산 활동을 하다가 지리산에서 무당의 집 소아의 방문을 두드리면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아까 여기 보고 온 현부잣집 네. 바로 옆에 있는 게 소아네 집인데, 사실은 저게 이곳에가 있었던 게 아니고 아마 이 밑에 정도에 있었던 것 같아요. 그 이제 칠십 년인가 사라오 태풍인가 무너지는 바람에 아래쪽으로 옮겨 해놨어요. 음. 조정래 선생의 그 태백산맥은 이분이 선암사에서 태어났지만은 아버지가 벌교 상고 국어 선생님을 오십삼, 오십사, 오십삼 년 동안 하는 동안에 벌교 북국민학교 사, 오, 육 학년을 이곳에서 다니셨어요. 그런 인연들이 모아져서 그랬는지 그 삼십 퍼센트의 역사적인 진실 속에 칠십 퍼센트를 곁들여서 소설을 썼는데 그 칠십 퍼센트마저도 거의 고향인 제가도 헷갈리게끔 이렇게 묘사를 잘 해놨어요. 지금 여러분이 다녀오신 현부잣집은 박씨 문중의 별장입니다. 실제로. 동기는 한강을 쓰다 보니까 우리나라 발전상이 어디서 왔냐? 중화학 공업에서 왔다는 거예요. 그리고 중화학 공업의 선두주자 포항제철의 박태준 회장이 떠올랐다는 거예요. 근데 이분의 와, 이, 이분 나 위인전을 읽고는 대단히 놀랐어요. 이분의 그 혹시 광양 쏘신 분 계세요?
네. 포, 포스, 그리고 포스코 직원입니다.
어. 아, 그래요? 어, 레닌 그 러시아, 러시아 전에 소련에서 가장 우리 서울대학교 같은 대학이 모스크바 대학인가 뭐 그런데 그 총장이 그때는 광양제철이 없었을 때 포항제철을 방문을 했는데 그 공장의 유용 그런 건 떠나고 직원들 후생 복지에 대해서 보고 깜짝 놀랐어요. 그 우리 레닌이라는 그분이 꿈꾸는 세상을 이분이 이루겠다라고 할 정도로 그렇게, 예.
극찬.
광양제철 얼마나 잘했어요?
네?
광양제철이 얼마나 잘 되냐. 제가 그 친구가 있어가지고 거기 운동장 몇 번 가서 운동하고 그러는데 유치원서부터 광양은 고등학교까지죠. 어, 전체적인 것은 대학교까지 되지만 모든 시설이 공장 안에 다 들어있잖아요. 자기의 퇴직금도 거의 다 후생 복지 시설로 써라 그래서 안 받았다고 이야기를 했어요. 왜 그랬냐 그랬더니 조정 선생님 위인전을 쓰게 되면서 내가 물어봤던 것 같아요.
내 회사 물건이 제대로 나오려 그러면은 내 회사 직원의 후생복지를 제대로 해줘야만 내 물건이 제대로 나온다. 그래서 우리가 세계적인 철강의 강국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우리 직원들을 복지를 해줘야 한다. 그렇게 생각했다. 이 대목에서 난 그 많은 분들이 잘 몰라요. 그래서 박태준에 대한 그 사람 생각하면서 박수 한번 해요.